1. 배수지진. 적과 싸울 때 강이나 바다를 등지고 친 진이란 말로 한신이 초나라의 군대와 싸울 때 시용한 진법에서 유래하여 목숨을 걸고 어떤 일에 대처하는 경우를 비유한 말이다. 한신이 초나라의 군대와 싸울 때 사용한 진법, 즉 적과 싸울 때 강이나 바다를 등지고 친 진이라는 말에서 영감을 받아 환상적이고 재미있는 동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동화는 배수지진이라는 제목으로 전해지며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한신이라는 용맹한 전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신은 자신의 소문을 듣고 초나라의 군대가 마을을 습격하기 전에 도움을 요청받았습니다. 한신은 마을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나라 군대가 마을에 접근했습니다. 그들은 강한 전투력으로 유명하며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신은 강가에 있는 강을 불러 일으켜 초나라 군대가 건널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초나라 군대는 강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초나라 군대는 강을 건너는 대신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한신은 이를 알게 되고 신속히 해안으로 가서 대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가진 일행들을 동원하여 초나라 군대와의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바다 위에 서 있는 초나라 군대를 보며 한신은 강을 지나 바다까지 진을 친다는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신은 동료들에게 잠시 기다리라고 말하고 대신 돌아가서 바닷물을 얻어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한신의 말에 따라 바닷물을 가지러 갔습니다. 한신은 바닷물을 받아 대포 속에 쏘는 것처럼 활을 쏘아 초나라 군대를 맞췄습니다. 이 활은 바닷물과 함께 강력한 파도로 변해 초나라 군대를 휩쓸었습니다. 초나라 군대는 말도 못하고 바다로 쓰러졌습니다. 한신은 자신의 힘과 믿음, 그리고 재치로 마을을 지키고 초나라 군대를 격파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후로 한신의 이야기는 배수지진이라는 동화로 전해지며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영감과 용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배수지진은 한신의 영웅적인 이야기를 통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힘과 재치를 발휘하여 대처할 수 있다는 가르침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의 용기와 결단력이 마을을 구하고 초나라 군대의 패배로 이어짐을 보여줍니다. 이 동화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뿐만 아니라 상황을 잘 파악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는 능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